안녕하십니까. 연세대 겸임교수 신광식입니다. 원전 비리와 같은 공공부문의 부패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행동에 영향을 받습니다. 부패 행위도 그렇습니다. 부패가 관행화된 조직에서는 누구나 쉽게 부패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나만 깨끗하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없고 나만 손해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패 균형의 모습이 드러난 것이 바로 원전 비리 사건입니다. 우리 사회 곳곳이 이런 부패 균형 상태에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조사 결과를 보면 우리 국민의 44%, 기업인의 40%가 우리 사회가 부패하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국제투명성기구의 2012년 부패 인식지수에서 우리나라는 176개국 중에 45위를 했습니다. 그간 정부는 여러 가지 부패 방지 시책을 펴왔습니다. 그런데도 한국 수력 원자력을 중심으로 각종 비리가 발생해 엄청난 피해가 났습니다. 이런 한수원이 국민권익위원회의 2012년 반부패 경쟁력 평가에서 3년 연속 반부패 활동과 성과가 우수한 기관으로 칭찬받았습니다. 2010년도 청렴도 평가에서는 48개 기관 중에서 종합청렴도 2위를 하면서 1등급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정부의 반부패 정책과 제도가 겉돌고 있습니다. 공기업은 전기, 도로와 같은 사회 기반 시설과 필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공기업의 비리와 비효율은 국민 경제에 막대한 피해를 줍니다. 대통령이 강조한 대로 원전과 방위산업, 철도시설 등 각 분야의 구조적, 고질적 비리들을 반드시 척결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런 고질적 비리들을 척결할 수 있을까요? 부패 행위를 해서 얻는 이익에 비해 적발 시의 처벌과 손실이 훨씬 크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부패할 인센티브를 갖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 원칙을 구현하는 것이 부패 방지 핵심입니다. 부패 행위자들은 온갖 방법으로 교묘하게 비리를 은폐합니다. 그래서 제3자가 이를 적발해내기 어렵고 원전과 같은 전문 영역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더욱이 공기업에는 부패와 방만 경영을 막으려는 사적 이윤 동기를 가진 주인이 없습니다. 경영자와 감독자들은 부패 적발 처벌보다 외부의 평가에 관심이 더 많습니다. 이 때문에 공기업은 임직원들만의 복지천국이 되기 쉽고 비리와 비효율로 얼룩지기 십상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고 부패와 비리를 찾아내는 효과적인 방법, 사실상 유일한 방법은 내부자들의 고발을 적극 유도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부패방지법 등에서 내부 신고자 보호와 보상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 보상 제도와 수준으로는 활발한 내부자 신고를 유도하기 어렵습니다. 부패행위 신고 보상금의 상한은 10억 원, 20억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보상금 지급 실적도 미미합니다. 미국은 정부에 대한 각종 사기 행위에 대해서 민간인이 직접 손해배상 소송을 하는 소위 퀴탐 소송 제도를 통해 내부자 고발을 적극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 소송에서 정부가 소송을 맡는 경우에는 배상액의 15에서 25%, 민간인이 단독으로 소송을 수행하는 경우에는 25에서 30%를 민간인이 받도록 합니다. 이 보상 제도 때문에 소송이 활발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2012년 한 해 동안 새로 제기된 소송이 647건, 이를 통해 정부가 받아낸 배상금만 33억 달러에 이릅니다. 기존의 반부패 정책으로는 공공부문 부패 척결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발상과 접근이 필요합니다. 부패 척결의 관건은 부패행위 적발입니다. 내부자 고발은 행정적 감시 감독으로는 찾아내기 어려운 부패행위를 알게 해주는 유일한 경로입니다. 원전 비리도 사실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접수된 제보 때문에 적발된 것입니다. 내부 고발자에 대한 보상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등 관련 법제도를 전면 개정 보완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